오늘은 표적 항암 치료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유방암을 진단받은 후 저는 허투 양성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표적 항암 치료를 하기로 해서 허셉틴 퍼제타 주사를 맞았어요. 표적 항암 치료가 뭔지 몰라서 열심히 찾아봤었는데 예전에는 항암 주사만 맞았었대요. 그래서 온몸에 있는 세포 전체를 공격해서 면역력도 약해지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표적 치료제 이런 게 개발되어서 이 주사를 맞으면 암만 공격을 하게 된대요. 그래서인지 저는 주사를 몇 번 안 맞았는데도 암 사이즈가 많이 줄어드는 효과를 보았어요. 그렇지만 워낙 짧은 기간에 암이 생겼고 또 사이즈가 커졌고 또 전이가 많이 된 상태라서 수술을 해도 암이 재발할 가능성이 높다고 해서 수술 이후에도 표적 치료를 하기로 했습니다. 표적 치료를 받을 때는 약을 바꿔서 케사일라라는 주사를 맞을 수 있다고 해서 그걸 맞았어요. 제가 치료할 때는 엔허투도 가능하다고 했지만 약값이 엄청 비싸기도 하고 허가되지 않아서 맞을 수 있는 조건이 좀 까다롭고 그래서 일단 케사일라를 맞을 수 있다고 해서 그걸 맞기 시작했어요. 케사일라는 또 다른 주사잖아요. 그래서 잘 몰라서 또 많이 찾아보고 많이 교수님께 물어보고 했었는데 일단 케사일라는 탈모 증상이 없어요. 허셉틴과 퍼제타는 탈모 증상이 있어서 외모의 변화에 제가 많이 놀라기도 했고 힘들기도 했는데 케사일라는 탈모 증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주사를 맞는 동안 머리가 계속 났었고요. 그리고 주사를 맞으면서 식욕 감퇴 현상이 있어서 밥을 많이 안 먹게 되었어요. 그리고 제일 심했던 건 혈소판 수치가 낮고 간 수치가 높아져서 관리를 잘하면서 주사를 맞아야 해서 음식을 정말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 카페인은 거의 안 먹었고요. 병원에서 만난 환자들 보니까 간 수치 때문에 주사를 중단하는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간 수치 낮추는 음식이 뭔지 찾아봐서 그것만 열심히 먹었어요. 간 수치 낮추는 음식은 브로콜리, 부추, 마늘, 양파, 양배추, 시금치, 콩류, 견과류, 미역, 멸치, 과일 등이 있고요. 과일은 바나나와 토마토를 주로 먹었어요. 주사를 맞을수록 계속 누적돼서 그런지 수치들이 정상으로 올라오지 않아서 마그네슘 약과 우루사 약을 처방받아서 매일매일 약을 꾸준히 먹으면서 주사를 맞았어요.
수치가 안 좋아서 중간에 주사를 중단하고 다른 주사를 맞으시는 분들도 있고 했지만 저는 선택할 수 있는 주사가 별로 없어서 웬만하면 끝까지 다 맞고 싶은 마음에 진짜 열심히 운동하고 음식도 잘 챙겨 먹으면서 결국 다 맞을 수 있었습니다. 부작용은 식욕 감퇴 현상이 계속 있었고요. 양치질을 할 때 피가 잘 나서 칫솔이 부드러운 걸 주로 사용을 했었고, 잠자고 일어나면 베개에 피가 피범벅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베갯이를 자주 빨았었고, 코피가 자주 나서 항상 휴지를 갖고 다녔어요. 코피는 그냥 있어도 났고 아침에 일어나면 나고 오후에도 그냥 콧물이 나서 이렇게 코를 닦았더니 코피가 나서 휴지를 항상 갖고 다녔고요. 그리고 조금만 뛰어도 막 숨이 차더라고요. 그래서 가능한 뛰지 않고 걸어 다녔고요. 시력 나빠지는 경우가 일시적으로 생길 수 있다고 해서 어두운 곳에서 휴대폰 같은 거 안 보려고 했습니다. 주사를 다 맞고 나니까 다 맞을 수 있음에 너무 감사했고, 맞을 수 있는 주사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했습니다. 선항암을 해서 그런지 그거보다 케사일라는 덜 힘들었지만 그래도 구토와 빈혈 증상도 간혹 있어서 주사 맞는 내내 조심했고요. 케사일라를 이제 맞아야 하시는 분들 또는 맞고 계신 분들에게 제 경험담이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